안녕하세요. HL안양 주장 안진휘입니다.
안녕하세요. 11번 이주형입니다.
오늘 저희가 여기 왜 왔죠?
저희가 이번에 우승을 했잖아요. 우승팀 라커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모시게 됐습니다.
많이 더러울 텐데 괜찮나요?
제 자리만 깨끗하면 되죠. <laughs> 저희 라커룸으로 한번 같이 가시죠.
네, 여기는 이제 제 라커룸입니다. 입단하고 한 번도 안 바뀐 것 같아요.
눈 감고도 이렇게 들어와서 앉을 수 있는.
아, 눈 감고 못해요.
<laughs> 이 가방은 형 원정 갈 때 들고 가는 가방인가요?
<laughs> 아, 그쵸. 이게 저 원정 다닐 때 네?
가방 한번 털어볼까요? <laughs> 왜 갑자기 안절부절 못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일단 확실히 운동선수답게. <laughs> 네.
<laughs> 이거를 계속 먹어요.
오,
시즌 때. 그래서 먹으면 좀 도움이 되고 좀 많이 피곤하니까. 아, 갑자기 시즌 도중에 <laughs> 생긴 건데 이클립스. 이제 경기를 하거나 얼음판 들어가기 전에 먹고 들어가니까 이렇게 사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. 원래 없었는데 이번 시즌 중간부터 좀 루틴처럼 생겨서 이번 플레이오프 때 제가 이거를 안 먹고 나온 거예요, 한번.
약간 루틴처럼. 네.
그래서 들어가기 전에 막 다 기다리는데 이거 하나만 빨리 갖고 오라고.
오, 맞아요. 필수템이죠.
아, 이거 필수템이죠. 제 노트북이고요. 하키 선수들이 이제 경기 영상을 굉장히 많이 봐요. 그래서 경기가 끝나거나 뭐 이러면 항상 영상 보고 경기 가기 전에 상대 영상이나 이런 거 보기 때문에 이건 정말 필수고, 근데 이제 좀 스트레스 너무 받으니까 가끔씩 이제 넷플릭스나 <laughs> 유튜브도 보면서 환기도 좀 하고 필수죠.
필수죠. 더 필수템이 하나 있어요.
뭐죠? 아,
우리 회장님의,
<laughs> 좀 틈틈이 보는데 이제 막 시즌이 끝났으니까 지금 본격적으로 읽고 있는데 재밌어서 그런지 좀 술술 넘어가더라고요.
그죠?
네, 근데 이게 재밌어요, 확실히. 저희가 아는 스토리도 있고 처음 듣는 더 옛날 이런 거 감동적인 그런 사연도 많고.
또 여기에 또 많이 출연.
아, 예, 그죠. 또 영광스럽게 제가 여기 좀, 네, 나오더라고요.
<laughs>
영광입니다. <laughs>
이제 가방은 다 본 것 같아요.
팀 처음 왔을 때 여기 이걸 shin guard라고 하는데 제가 처음 입단해서 쓰던 shin guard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쓰던 거예요.
중2 때부터 23살 때까지.
네, 23, 24까지 썼는데 이제 2년차 때 아예 완전히 부서져 버려서 그래도 몇 경기는 써봐요. 근데 이제 주변에서 이제 선수들이나 형들이 야, 이젠 바꿔라, 이젠 바꿔라 해서 이제 그 다음부터 계속 바꾸고. 근데 스케이트는 그렇게 오래 못 쓰고 스케이트는 한 시즌에 한 2개? 스케이트는 이게 워낙 힘을 많이 받으니까 한 시즌에 2개, 두 시즌에 3개 정도 타고 있어요.
그럼 이제 형 제자리로 가시죠.
여기는 이제 이주형 선수 자리네요. 오, 이거 뭐죠?
이게 원래 여기 메달이 달려 있어야 되는데 그날 세레머니를 너무 신나서 하다가 사라졌는데 못 찾았습니다.
얼음판에서 잃어버린 거면
누군가는 주었겠죠. 근데 돌려주지 않더라고요. 보신 분 있으면 좀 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메달이 필요하거든요.
<laughs>
저는 뭐 딱히 특별한 건 없고, 저는 대신에 마우스피스를 꼭 끼는 선수여서 저는 마우스피스를 안 끼면 뭔가 너무 불안하고 그래서 마우스피스를 엄청 잘 열심히 끼는 스타일이거든요.
마우스피스를 착용해도 이빨을 다치긴 하잖아요. 경기를 하다 보면.
그죠, 그죠.
근데 다친 적이 없나요?
이빨이 다친 적 없습니다. 그래서 약간 행운의 부적처럼 이빨은 아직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부정타거든요. 네, 아직까지는 건강하게 다 지키고 있어요.
네, 이제 이거는 이주형 선수 가방이죠?
저는 원정 갈 때 캐리어를 따로 안 가져가는 걸 선호해서 보부상처럼 터질 때까지 넣고 다녀서, 근데도 안 터지고 좀 잘 있더라고요. 막 비행기에서 막 던지고 하는데도.
그리고 이게 뭐가 많네요?
아, 영양제. 영양제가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영양제는 이 앞주머니에 넣고, 통에 들어있는 것들은 또 가방 안에 있고.
하나, 둘, 셋, 넷, 여섯 개 드시는 거네요?
원래 종류가 더 많았는데 차이가 있더라고요. 은행에서 파는 일반 의약품이랑 건강기능식품 나오는 거랑 일반 의약품이 함유량도 훨씬 높고 그래서 한 알로 해결이 많이 되더라고요. 가격은 더 조금 비싸긴 한데 그래서 이제 약국에서 파는 것들로 많이 바꾸게 됐어요. 그래서 이 개수나 이런 게 확실히 많이 줄었고,
이거는 칼슘, 마그네슘, 그래서 관절 영양제고 비타민 B, 엄청 고함량 비타민 B, 꼭 하나 먹어야 되면 비타민 B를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그래서 이거를
비타민 D, 저희가 하키 선수들이 실내 종목이라서 비타민 D가 엄청 부족하다고, 비타민 C 하루에 4,000, 5,000도 먹어도 된다고, 컨디션 좀 안 좋으면 막 그냥 4알씩 먹으면 감기약보다 사실 이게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와 같은 가방도 있네요.
저는 머리가 이렇게 장발이다 보니까 헤어 제품들이 이건 컬크림, 오일을 이렇게 같이 섞어서 바르고, 이거는 리커버리 밤은 또 따로 있고, 이것도 일본에서 산 건데 트리트먼트 이게 엄청 좋더라고요. <laughs> 팬분들이 또 머리가 약간 트레이드 마크다 보니까 헤어 제품들이 진짜 많이 주세요. 그래서 아직 못 쓴 것들도 너무 많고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.
내일 또 이제 대표팀 나가야 되는 선수들도 있어서 엄청 많이 빠졌는데 다른 친구들과 한번 보러 가시죠.
갑자기 휑해져가지고 보여주시죠.
여기는 이제 우리 달튼 선수 자리인데 어제 이제 집에 가서 남은 건 없지만
아시아리그 이 팀에만 11년을 뛰었던 선수고 한국인이죠. 귀화 선수니까 엄청나게 많은 업적을 <laughs> 세우고
그렇죠. 저희 올림픽 때 뛰고 대한민국 하키가 이제 top division 올라갔을 때도 있었던 선수고 한국 음식 되게 좋아하고 선수들 막 다 데리고 가서 삼겹살 같이 먹고
삼겹살 엄청 좋아해. 삼겹살 엄청 좋아해. 일주일에 두 번씩 먹으러 가자니까.
처음에 우리 팀에 왔을 때 2년 차까지는 삼겹살을 안 먹었어요. 무서워서, 뭔지 몰라서. 근데 막 저희는 삼겹살을 좋아하니까. 근데 자기는 맨날 아직 못 먹어보겠다 했는데 한번 그냥 우리가 데리고 갔죠. 이제 이게 뭔데 뭔데 하면서 먹었는데 그때 된장찌개랑 삼겹살이랑 먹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집에만 가도 생각나가지고
그리고 마지막 플레이오프 MVP를 받았는데 두고 간 건 아니고 <laughs> 여기에 이제 이름이랑 새겨서 아마 캐나다로 보내질 것 같아요. 여기 이건 남기고 간 거고.
고마웠다. 너무 고생했고 너가 이 우리 팀에 와서 커리어를 너무 멋있게 했다. 같이 해서 좋았다. 고맙다. 이렇게만 말했죠.
배미지 주립대, 미네소타에 있는 배미지 주립대 거쳐서.
저희 라커룸에 와서 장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소개드려봤는데 저희가 어떻게 좀 재밌게 해보려고 했는데 <laughs> 재밌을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봐주시고, 그리고 저희 선수들은 이제 시즌이 끝나고 대표팀에 소집돼서 가는 선수들도 있고 여름을 보내는 선수들도 있는데 이주형 선수는 어떻게 보내시나요?
푹 쉬고 싶어요. 한동안은 좀 푹 쉬고 싶고 그 이후에 뭘 할지 이제 차차 생각을 해봐야죠. 그리고 V10 해야 되니까 또 여름부터 다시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 시즌은 더 성장한 모습으로 V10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. 형은?
내일 이제 또 소집이 되는데 일단은 마지막 경기 때 좀 무릎을 다쳐서 아직 그거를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출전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치료를 해야 되는지 알아보고 그게 다 끝나고 저도 이제 가족들과 좀 좋은 시간 보내고 이제 다시 V10을 위해서 제가 훈련하는 이 루틴이나 훈련장이 따로 있어서 이제 거기서 또 다시 준비해서 만나뵙게 하겠습니다.
저희 이제 훈련 끝나거나 경기할 때 항상 하는 구호가 있는데 그걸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1, 2, 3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